안녕하세요. 선짱티비의 선우예요. 이번엔 이 칠흑의 가이스트랑 클라이맥스, VMAX 클라이맥스. 이거는 아빠가 사, 사왔대요. 그 뭐지? 아줌마한테 어, 세 번 말해서 사왔대요. 한번 칠흑의 가이스트 먼저 까볼게요. 안 잘리는 거 아니지? 오, 다행이다. 오! 오! 스틸, 아, 오케이징, 불화살빈, 도토링, 파, 스파, 스파이럴 에너지, 제로라 있는 거예요.
스파이럴 에너지. 어? 있는 거예요?
자, 칠흑의 가이스트. 또 나왔다! 또 나왔다! 에블리, 동챙이, 잎새코, 뚜벅, 뚜빅,
두빅불.
특일, 특일, 제발, 시작! 자, 이번에 VMAX 클라이맥스. 이거는 진짜 떨려요, 이거는. 이거는 진짜로 여기에 하나는 무조건 나옵니다. 왜 이렇게 안 잘리는 거지, 여기? 어, 이 카드 두께 보세요, 카드 두께. 이 카드 두께, 카드 두께. 무조건 하나는 나옵니다. 무조건 하나. 자, 기본 에너지가 풀, 풀, 풀타입이에요. 크리만, 시드라, 마, 마, 마밀크, 히트 에너지, 옛 무덤, 모미, 동탁군, 루가루암, 레벨볼, 뒤에, 뒤에 제발. 에, 있는 거잖아. 다 깠습니다. 에, 에. 특이한 장도 안 나. 다 똑같아요. 에. 에.